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세계를 변화시킨 스티브 잡스의 명언. 당신이 곧 죽게 될 것이라고 생각하는 것은 당신이 뭔가를 잃는다는 불안한 생각을 피하는 최고의 방법이다. 왜냐하면 당신이 추구하는 모든 것 등은 죽음 앞에서 모두 무의미해지기 때문이다. 우리는 누구라도 스티브 잡스의 명언처럼 만약 오늘이 내 삶의 마지막 날이라고 한다면 우리가 추구하고자 애쓰는 모든 것들, 돈, 자식 걱정, 결혼, 건강 등이 죽음 앞에서는 무의미해질 것이다. 엄마는 결혼 10년 만에 얻은 아들 7살 서진이를 두고 대장암 사기 진단으로 투병 생활을 하다 떠나야 하는 서진 엄마. 그녀는 서진이가 초등학교에 들어갈 때까지만 살아있는 것이 소망이었다. 하지만 3개월 못 넘길 것이라는 의사의 날벼락 같은 선고. 숨쉬기조차 힘든 어느 날 호스피스 병동을 다시 찾은 서진 엄마는 가족과 이별을 맞이한다. 어린 아들 서진이를 두고 이 세상을 떠나야 하는 그녀의 안타까운 상황을 보면서 저도 많이 울었다. 한 인간이 이 세상에 태어나서 산다는 게 많은 이별과 슬픔과 고통 등이 수반되는데 하나님은 왜 우리에게 이런 상황들을 허용하시는 걸까 라는 의문이 들었다. 그러다 성경을 읽으면서 의문이 풀렸다. 이 사람이 소경으로 난 것이 누구 탓입니까? 요한복음 9장 1절로 3절 묻는 제자들에게 그 누구의 죄도 아니고 그 사람을 통해 하나님의 놀라운 일을 드러내기 위한 것이라고 예수님은 대답하셨다. 그 당시 사람들은 병든 자나 소경을 죄의 결과로 생각했으나 예수님께서는 그 고정관념을 깨뜨리셨다. 즉 그 소경처럼 서진 엄마나 모든 세상 사람들에게 일어난 아프고 고통스런 사건과 사연들을 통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하나님 만날 계기를 삼으라는 뜻이다. 저는 어린 시절 오빠의 갑작스러운 죽음을 통해 죽음이 얼마나 무섭고 허무한지 뼈저리게 느꼈다. 17살에 건강했던 오빠가 공사하던 다리 밑에서 갑자기 죽었고 엄마가 땅을 치며 오열하던 모습이 지금도 뇌리에 생생하게 남아있다. 오빠의 죽음 후 사람은 왜 태어났을까? 인생의 의미가 무엇일까? 오빠는 죽음 이후 어디로 갔을까? 살면서 늘 이 질문이 머릿속을 맴돌았다. 나도 언젠가는 오빠처럼 죽음을 맞이할 텐데 굳이 아둥바둥 고생하고 공부하고 일하는 게 무슨 의미가 있을까 하는 삶에 대한 회의감이 늘 마음 한구석에 자리 잡고 있었다. 지혜자의 마음은 초상집에 있다. 전도서 7장. 지혜로운 사람은 인간이라면 누구나 겪게 될 죽음이라는 비극적인 현실을 외면하지 않고 이를 마음 깊이 새겨 인생의 유한함과 삶의 근본적인 질문과 의미를 추구하는 계기를 삼는다. 반면 어리석은 자는 초상집 슬픔과 죽음과 같은 삶의 진실을 외면하고 잔칫집 즐거움과 쾌락에서 덧없는 즐거움만 추구한다. 죽음을 생각할 때 우리는 삶의 참된 목적과 의미를 추구할 수 있다. 그리고 죽음 뒤에는 무엇이 기다리고 있을까? 천국일까? 지옥일까? 라고 상상하곤 한다.
천지와 우주와 모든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이 정말 살아계시고 이 성경이 하나님이 기록하신 말씀이라면 바로 이 성경 속에서 우리는 인생의 근본적인 해답을 찾을 수 있다. 성경은 인간의 삶과 죽음을 영원의 관점에서 바라보게 한다. 이 땅에서의 삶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늘나라를 소망하는 영원한 관점에서 죽음을 이해하고 준비할 때 비통함을 극복하고 소망을 얻을 수 있다. 저는 무신론 가정에서 자라 성경과는 거리가 멀었다. 그런데 먼저 하나님을 만난 오빠의 강권으로 억지로 성경 공부를 시작했다. 처음엔 관심이 없었지만 성경을 듣는 동안 놀라움을 금할 수 없었다. 하나님은 실제로 살아계시고 인간의 역사를 주관하신다는 사실이었다. 교회에서 목사님을 통해 성경 공부를 하루에 2시간씩 6일을 공부했다. 집에 돌아와서 그동안 공부한 내용들을 복습하는데 새벽쯤에 예수님께서 내 죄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다는 말씀이 내 영혼을 관통하면서 모든 성경 말씀들이 실제로 믿어졌고 내 모든 죄가 용서받았다는 사실 앞에서 완전히 굴복하고 말았다. 그 후 제 영혼 안에 말로 표현할 수 없는 평강이 채워졌다. 내가 너희에게 주는 평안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다. 요한복음 14장. 세상에서 얻는 평안은 금세 깨지지만 하나님이 주시는 평강은 죽음도 두렵지 않는 굳건한 평강이다. 예수님이 지옥으로 갈 수밖에 없는 나를 사랑해서 나를 위해 십자가에서 모진 고통과 수모를 당하시고 피 흘리고 돌아가셨고 나를 위해 그런 큰 희생을 치르셨다는 사실이 가슴 깊이 믿어졌다. 평화 평화로다. 하늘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그 하나님의 사랑 때문에 나는 이제 죽어도 천국 가는구나. 나는 하나님께 정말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이었구나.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연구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언하는 것이니라. 요한복음 5장 39절. 나는 거듭난 후 인생의 본질적인 문제인 죽음의 문제가 해결되었다. 그때부터 제 삶이 완전히 새롭게 변화되었다. 부디 여러분도 하나님의 사랑의 초청장인 성경을 통해 이 하나님을 만나시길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